안녕하세요, 유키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그랜드피스 이제 한번 코드랑 이제 종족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 사이보그 나왔죠. 자, 커스터마이징. 뭐야, 1포야? 어씨, 이거 좀 힘들겠는데? 일단 새로운 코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좀 많이 길어요. 어우, 근데 너무 코드 짜다. 코드 어디다 쓰더라? 여기서 쓰는 게 아닌가? 아, 여기서 쓰는 게 아니구나. 자, 일단 피니시 눌러주시고요. 이게 그랜드피스를 이제 배틀로얄만 하다 보니까 이거 하나도 모르겠어 지금. 아무튼 빨리 들어가자라. 오우, 도쿄 서버 너무 좋고. 자, M 누른 다음에, 로딩이 좀 느리네요. 자, M 누른 다음에 여기 톱니바퀴 누르고 엔터 코드에다가 이렇게 긴 걸 입력해야 됩니다. 일단은 바로 입력할게요. 어차피 저는 댓글에다가 복사하기 쉽게 적어놓았기 때문에. 자, redeem 했으니까 다시 한번 메인 메뉴 한번 가보겠습니다. 메인 메뉴 어떻게 빨리 가더라? 잠깐만, 이거 어떻게 가더라? 아무튼 이 코드가 30개 이제 줍니다. 그 종족 reroll을요. 많이 주는 것 같지도 않아요. 왜냐면은, 이제 업데이트를, 와, 진짜 오래 걸렸는데 업데이트가, 꼴랑 30개? 살짝 에바다. 걷는 게 좀 바뀌었네요? 좀 뭔가 귀염귀염하게 바뀌었네. 걷는 것도 살짝 바뀌었고 더 자연스럽게 바뀐 느낌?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유키드였습니다.